오늘은 한 주 시작하는 어, 월요일이네요. 여기 지금 아이들, 아유, 우리 저기, 우리 저 애기, 애기, 애기야 기다려. 아이고, 아이고. 지금 어, 삼색이가 밥을 달라고 지금 난립니다. 자, 삼색이 졸로 가. 치즈 이리 내려와. 졸로 가, 졸로 가. 삼색이 배가 고팠어. 어? 삼색이 배가 고팠어. 치즈 내려온나? 자, 어, 삼색이가, 어, 어머머, 니 이봐라, 이라. 니가 이, 아유, 귀엽고 쏟아삐다, 예. 아유, 예. 아, 회장아, 그거 먹고 있어라. 어, 아유, 이게 지금 수요가 많으니까 정신이 없습니다. 자, 아나. 그래, 그래. 아나, 언감이요. 어서 먹어. 언감. 애기, 그거 가만히 있어. 애기야. 자, 아나. 아나, 너도 여기서, 아나, 여기서 먹어. 여기, 여기, 여기 먹어. 저기 와. 아나, 여기서 먹어. 저리 겁이, 겁을 내면서도 꼭 여기 <laughs> 아침에 옵니다. 오늘 지금 까미가 아직 안 왔네요. 자, 응. 하나, 하나, 이거 먹, 이거 먹어. 다 같이 먹어. 너희들도 같이 먹어. 어서 먹어라. 먹고 있어라. 애기야, 빨리 다들 먹어라. 아기들은 제가 있으면 잘 이래 숨어버려요. 아직 여기 아이들은. 저쪽에 아이들은 안 그러는데. 해장 먹고 있어. 오늘은 웬일로 삼색이도 일찍 왔습니다. 삼색이니 이거 널 줄 것 같다. 자, 그래, 먹고 있어, 치자고. 아유, 딱 숨었다가 제가 안 보이면 딱 나타나죠. 요 엄마 옆에 조그만 아이 해갖고 교육은 어, 용감이가 정말 잘 시켰어요. <laughs> 어서 먹고 있어라. 저기 저쪽 아이들이 어서 가라. 아유, 저 조그만한 게 딱 절로 가서 먹어라. 어? 어서 먹어. 제가 없으면 저 봐요. 또 저쪽에 숨어 있죠. 저기 또 저쪽 안에. 아유, 아유, 이. 어서 가서 먹어. 제가 어, 여기 아이들을 정말 더 태어나자마자 챙겨줬는데도 아, 여기 아이들은 엄청 이래 어, 예민하고 경계를 해요. 의외로 저쪽에 어, 고등어 어, 애기들은 이래 어, 쟤들보다 뒤에 챙겨줬는데도 엄청 제가 가면 좋아하거든요. 가자 가자. 아이고, 벌써 막 개낭이는 마중을 나오고. <laughs> 개낭아, 어서 가자. <laughs> 마중을 나오고, 어? 맛있는 거 구운다고 마중을 나오고. 예, 마중, 마중 나와요. 저쪽 어, 작은 아기 고양이들도 마중 나와요. 어서 가자, 어서 가자. 애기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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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조심해서 내려온나. 아이고, 아이고, 배가 고파갖고 좋아가 어쩔 줄을 모르지. 그래, 그래, 그 가만히 있어. 또 제자리 다 앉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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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앉아라. 그 앉아있어. 아, 옳지. 딱 앉아있어. 잘못하면 이 쏟아버린다. 그 가만히 있어. 그. 아니, 아니, 가만히 졸로, 졸로, 졸로. 아이고, 지금 먼저 한 줌 먹고 톰 한 줌 입에 쥐고 저래. <laughs> 자, 하나. 어미야, 오늘 많이 가왔다. 많이 먹어. 자, 어? 많이 먹어. 아이고, 참. 이리 내려와, 너. 아이고, 저 봐요. 먹고는 저쪽에 가서 먹고. 이봐라. 왜 그래니? 잘못하면 여기끼리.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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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먹어. 아이고, 봐라. 저끼리 놀래고. 어서, 어서, 어서 먹어. 아나. 어, 가만히 있어. 아나, 너는. 우리, 우리 개낭이가 제일, 아휴, 말 잘 듣네. 어? 아이고, 이, 저 봐요. 먹는다고 정신이 없어요. 잘못하면 솟는다. 자, 아나. 어미야, 아나, 이거 먹, 먹어. 이래가 먹어. 먹어, 먹어. 먹어라. 아나, 이, 여기 줄까? 아나, 아나, 고등어야. 아나, 여기 와서 먹어. 그래, 거기서 편히. 아유, 저렇게 막 정신이 없이 먹어. 어서 먹어, 너. 어서 먹어.
어서 먹어라. 어서 먹. 아이고, 항상 아이들 먹으면 저렇게 뒤에 이래 많이 먹으라고 저러고 있어요. 어미야 먹어라. 아, 이제 좀 크니까 아이들이 많이 먹으니까. 아, 모성애는 정말 이래 강합니다. 어서 먹어라, 애미야. 어? 먹어. 어서 먹어. 어서 먹어. 너도 먹어라. 그래. 그래, 먹어라. 같이 먹어. 아이들이 너무 잘 먹으니까. 봐요. 막 정신없이 먹어. 뭐 여기 아이들은 금방 먹어요. 막 보면. 하루도 먹고 해라. 어, 그래도 조금 몸 상태가 어, 좀 좋아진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 그래서 많이 먹어. 어서 먹어라. 영양아 먹고 있어. 어. 나오셨어요. <laughs> 예. 그래도 요가 맹단, 맹단 자리다. 그, 맞습니다. 요가 정말 맹단 자리다. <laughs> 아, 오늘은 월요일이라 여기 공원 가꾸기 하시는 어르신들이 나오시는 날이거든요. 어, 여기 보면 꼭 이렇게 객일제로 나오셔서 이래 여기 깨끗이 이래 청소를 하시고 공원도 이래 가꾸시고 어, 관리도 하시고 그러시거든요. 여기 뭐냐면 어, 예전에는 여기 엄청 이쪽으로 와, 너무 험했어. 어, 어두우면 다닐 수가 없을 정도로 이래 여기가 험했습니다. 근데 어, 십 년이 넘어서 세월이 지나고 하니까 여기를 자꾸 가꾸고 또 따듬고 해서 공원이 이렇게 어, 체육공원이 그나마 이래 어, 다듬어지는 것 같습니다. 아우, 애기들은 내가 오면 숨기 바빠요. 저 봐요. 아유, 숨었다. 숨는다고. <laughs> 하나는 지금 먹고, 아이고, 먹다가 또 내 발견하고. 저 봐요. 먹어라. 아이들 교육은 너무 잘 시켰어. 아이들이 먹다가 저만 보면.
다 먹었나? 간재기하고 치즈는 아우 다 먹고, 어? 다 먹었어. 아이고 아이고, 다니지 말고 먹어. 어? 다니지 말고 먹어라. 아유, 누구한테, 대장, 누구한테 이쁘게 보이려고 그루밍하고, 어? 치즈는 냅다 쫓아버리고, 그루밍까지 하시고, 어? 대장, 대장아, 누구한테 잘 보려고 그루밍까지 하고, 너 그래봤자 또 좀 있으면 온통 상처, <laughs> 온통 상처 투성이로 또 만들고, 어? 요즘은 지금 날도 너무 덥고 해서 그런가 대장이 좀 얌전해요. 대장아, 어? 너 어느, 어? 누구한테 잘 보려고 그루밍하고 그러니? 괜찮아, 괜찮아. 먹어, 먹어. 걔도 잘 먹다가 엄청 야성이에요, 애가. 어, 구내염이 아이가, 아이고. 어, 그래도 먹으려고 하는 거 보면 나이는 제법, 어, 가우스 나이가 제법 된 것 같아요. 어, 보면 안 됐어요, 가우스 나이가. 어서 먹어라. 보니까 구내염이 엄청 아, 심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사료는 잘 안 먹더라고요. 카오스 나이도 여기 아침에 부드러운 거를 먹기 위해서 아침 일찍 와서 기다리는 것 같더라고요. 어서 먹어. 대장, 너 간재기하고 치즈 다 쫓아버리고, 어? 아, 조그만한 것들이 조금 아이들 먹기로 놔놓고 조금 아기나기를 이래 넣어놓으면 와서 먹거든요. 이래 조금 놔놓고 저쪽에 아, 조금 챙겨줘야 되겠어요.
<laughs> 어서 먹어라. 응? 너는 사고 치지 마, 대장. 사고 치면 아줌마한테 혼나는 거야. 응? 어서 먹어. 아이고, 저 조그만한 것들이 이제 뛰어다니고 그래요. 저것끼리, 아유, 저것끼리 좋다고 하고. 이제는 여기 사료틀을 누비고 다니거든요. 여기 물에다가 담가놔야 됐어요. 아, 여기 그냥 두면 개미들이 어느 사이 여기 막, 막 여기 정말 뭐 두는 것도 힘들어요. 애기들 먹게로. 아, 이래 이래 물에 담가 놓으면 좀 낫거든요. 그래 와서 먹어라. 어서 먹어. 요거는 저쪽에 아이들 갖다 줘야 되겠어. 그래 와서 먹어라. 아우, 조그만한 게 저거 엄, 엄마 닮아갖고 막 작은 저 봐요. 먹죠. 저거. <laughs> 너는 또 노리면 안 돼. 저리가. 너 거 다 먹었잖아. 저리가. 아기들 거 먹으면 안 돼. 이리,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하나. 여기 와서 이거 맞아 먹어. 얘는 엄청 야생에서 예민하게 아, 살았던 것 같아요. 엄청 삼색이는 느긋하죠. 삼색이는 초에 있어요. 다 먹고. 요즘 삼색이는 너무 얌전해졌어요. 먹고 나면 저렇게. 어, 많이 달라고 야옹 소리도 안 하고 어느 날 어, 삼색이가 너무 어젓해졌거든요. 삼색이가 그러니까 이제는 얘, 얘가, 얘가 예민하게 그럽니다. 얘가 내가 보면 대장백 믿고 그러는 것 같아요.
대장을 믿고 여기 막 그래 딱 대장, 대장을 좀 믿고 그러는 것 같아요. 삼색이가 서열에서 밀려났나 봐요. 삼색이가 엄청 이래, 어, 얌전해졌거든요. 삼색이가 아마 아기를 못 놓으니까 음, 그래서 밀려났는 것 같아요. 아유, 어서 봐요. 먹고 난리죠. 음. 저래 잘 먹어요. 작아도. 저 죽 국물을, 왜냐면 국물을 이래 자박하게 해서 부드럽게 이래 엄청 제가 부드럽게 해서 가져오거든요. 그러니까 아기들도 어, 부드럽고 하니까 엄청 잘 먹어요. 어, 이, 보면 얘들은 고등어 아기냥이들보다 조금 어려요. 쟤들은 어느 정도 다 컸는데, 아이고 아이고 발, 발 담그고. 음. 카우스 애기가 빤히 쳐다보는 거. 빤히 쳐다보다가 저를 빤히 쳐다봐요. <laughs> 그래도 밥을 주니까 고마운가 봐요. 그러면서도 경계를 엄청 하거든요. 저쪽에 아이들 한 번 더 챙겨주고 가야 되겠어요. 아침이면 무거워도, 몸이 무거워도 벌떡 <laughs> 자동으로 시간만 되면 일어나 줍니다. 아, 참 책임감이 엄청 이래 보면 중요한 것 같아요. 아, 뭐 제 몸이 아무리 아프고 이래, 어, 몸이 어떨 때는 저도 사람인지라 아, 삼백육십오 일 다 건강할 수가 없거든요. 아, 그래도 거기 안 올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한 번도 빠진 적이 없어요. 딱 한 번 언니 상 때문에 어, 어쩔 수 없이 대전 올라간다고 그때는 되었는데 그 앞날까지 영상은 제가 그 앞날 안 찍어도 아, 다른 사람 지인 동생 대처하고 아, 그날 하루 갔다 왔거든요. 그리고 영상은 제가 며칠 많이 아, 오셨어요. 그래. <laughs> 음.
고양이들도 더워 터지지 아니다.
그래 말이야. 고양이들도 더워가 저쪽에 애들은 다 먹고 또 올라갔는데 조금 더 갖다 줘야 돼. 음. 아, 이번에 대전 언니가 돌아가시는 바람에 제가 또 아, 조금 마음에 상처를 많이 이래 받고 힘들었습니다. 아나 애기야 더 먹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서 먹어. 여기 봐요. 여기 애들은 정말 깨끗이 먹었죠. 정말 여기 아이들은 톱 고등어야, 어미야, 저기 어미야. 어, 이거 먹어. 아나. 너 많이 못 먹었지? 이리 와서 이거 먹어. 자, 이거 먹어. 자, 그래 먹어. 먹고 하루 견뎌내야지. 사료도 먹고. 사료도 제가 여기 항상 이렇게 같이 줘요. 왜냐면 사료도 애들이 먹어야 되거든요. 이봐요. 여기 애들은 이렇게 깨끗이 먹어요. 제가 한 번 더 주려고 갔다 오면 이렇게 깨끗이. 어서 들이 이제 조금 먹고 나면 아무래도 오늘 하루 견디기가 낫거든요. 어서 먹으렴. 저 봐요. 우유 주자. 많이 먹었다고 그래도. 아유, 이제는 그루밍까지 해요. 보이시죠? <laughs> 나무 사이에 그루밍 하는 거 봐요. 아유. 어서 먹어. 먹어라, 먹어. 어, 어미야, 너도 먹어라. 항상 어, 아, 아이들한테 양보한다고, 아, 아기 고양이들한테 양보한다고 고등어 어미냥이가 항상 아이들 먹으라고 뒤로 양보하고 앉아있어. 그래서 먹. 아유, 이 그루밍하고 이제 다 컸다고 그루밍하고 그래요. 응. 먹어라, 더 먹어. 먹어야 건강해지지. 아직 여기 아이들은 면역력이 약하거든요. 어, 그러니까 이럴 때 먹지를 못하면 여기 살 수가 없어요. 왜냐면 큰 아이들은 그나마 이래 이제 여기 적응이 됐어. 여기 험한 어, 야산 생활에 적응이 돼서 어, 그래도 낫는데, 아유, 어미냥이가 배가 홀쭉하면서도 저 봐요. 양보하는 거 봐요. 아기들 먹으라. 배가 홀쭉하죠. 저리 배가 홀쭉하면서도 아이들 아이들 먹으라고 음, 맛있는 거는 항상 양보를 해요. 참 보면 동물들도 어, 정말 모성애가 이래 강해요. 어, 우리가 아이들 키울 때 어, 우리는 이래 안 먹어도 아이들 이래 맛있는 거 챙겨주듯이 아마 사람이나 동물이나 그런 거는 똑같은 것 같습니다. 음. 제가 이거를 어, 제가 어, 여기 어, 야산 고양이들을 케어하면서 이래 항상 어, 유심히 이래 보면은 어, 정말 이래 사람이나 동물이나 다 감정이 있고 어, 어떤 조금 사람은 어, 그러, 그나마 이래 어, 어, 정말 이래가 머리가 월등히 뛰어났기 때문에 많은 생각을 하지만 동물들도 어, 어떤 감정이나 생각은 가지고 사는 것 같아요. 아유, 저기 봐요. 아유, 조그만 아이들 저 위에 올라가고. 아휴, 저 위에 봐요. 이제 저 위에서 지금 아이고, 이제 자그마한 아기냥이들이 지 자리를 이래 찾아다니면서 이래 그래요. 오늘도 여기 아이들 오늘 근데 까미가 좀 늦게 올 것 같네요. 항상 까미가 이 시간대 왔는데 이러면 또 조금 늦게 오고 이봐요. 아, 저 못된기 다 얄밉게로 저 애들 준 거 딱 다 먹고 저. 아, 근데 정말 이 대장은 봐요. 세상에서 아이들 준 거 지가 싹 다 먹고 너 저래 미운 집만 골라가면서 한다니까요. 이봐요. 어? 너 왜 애기들 준 거 니가 싹 다 먹었어? 대장. 요즘 그러니까 얼굴이 뽀시하이 엄청 좋죠. 상처도 없고. 절대 포기도 하지 않고 어, 지속적으로 치즈는 눈을 꼴치고 이래 막 갈고 그래요. 대장, 어? 너 왜 아기들 준 것까지 다 어, 뺏어 먹고 거기 그러면 그러니까 여기에 포기를 하지 않고 아, 침술이 드득드득 붙- 붙었어요. <laughs> 어?
요즘은 사오지도 않으니까 봐요. 막 허여이 막 해갖고 살이 더 찌갖고 안 사오니까 이봐요. 금세 내가 물에 저래갖고 아기들 먹으라고 준 거 아기들은 삐딱 다 골아가 있는데 아유 쟤는 조금 아까 전에 흘린 것까지 다 주워 먹고 있어요. 아유, 카오스야 조금 더 챙겨줄까? 어? 아, 쟤는 저런 거 보면 또 안 됐어요. 영상 종료하고 제가 카오스 애기를 조금 더 챙겨줘야 되겠습니다. 대장아, 어? 너는 책임감도 없이 맨날 저렇게 아이들 임신시켜 놓고, 어? 정말 보면 <laughs> 대장 보면 대책이 안 섭니다. 오늘도 어쨌건 아유 여기 아이들 어, 그짐 다 챙겨주고 까미하고 아마 짙은 카오스 애기 카오스 낭이가 괜찮아. 짙은 카오스 낭이가 때로는 이래 늦게 이래 오고 하거든요. 오늘 까미도 조금 또 나중에 좀 이따가 올 것 같습니다. 어쨌건 오늘도 다들 한 주 이래 어, 아이고 잘 먹었다고 그래도 그루밍하고 요즘은 그나마 여, 여기서 어, 그루밍하고 조금 마음의 여유가 생긴 것 같아요. 카오스 낭이가. 어, 어, 어쨌건 무더위 다들 이래 건강 잘 챙기시고요. 한 주도 어, 정말 이래 다 즐겁게 이래 생활하시기 바랍니다. 다들 항상 감사합니다.